안녕하세요. 데브캣 프로그래머 정정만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의 성공적인 출시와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동료 개발자분들과 함께 열심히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증강현실, 웨어러블, 머신러닝 등을 연구를 했어요. 아동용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만드는 스타트업에서 근무를 했는데 게임과 굉장히 가까운 콘텐츠였죠. 제가 사실 게임 업계 커리어를 쭉 밟아온 게 아니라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이 있는 편에 속한데 도움이 꽤 된다고 생각을 해요. 게임 개발은 여러 학문과 경험이 한데 어우러지는 종합 예술이거든요. 컴퓨터공학, 그래픽스, 쓰리디, 투디 아트, 인터랙션, 스토리텔링, 각각의 전문성을 갖춘 전문가들이 함께 협업하는 과정이에요. 제 과거의 여러 가지 경험이 이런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진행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프로그래머 직군으로 커리어를 쌓고 싶으면서 본인이 이제 문화 콘텐츠에 관심도 많고 그다음에 게임을 좋아하면은 게임 개발자로 성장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 데브캣에서는 정말 게임 하나만을 위해서 함께 일을 하고 있는 훌륭한 동료들이 많기 때문에 데브캣에 지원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